너무 좁혀있지 마. 또 승준. 그렇지, 해봐. 또 해봐, 세영. 해, 또 해. 힘. 야, 또 안 와? 안 와?
어디 갔어 그거?
빨리 빨리 승준 죽잖아. 서준아, 지훈아, 쉽게 해야 돼. 엄청 모르냐. 승준아, 너 정민아, 네가 최종 올라가.
여기 나와 있잖아.
김승준 너 미들로 내려. 더 올라가 있어 그냥.
뭐야?
서 있으면 안 되지. 서 있으면 안 되지. Go! Go!
언니랑 나눠 먹어.
Go!
아, 이 나눠 먹어.
승준아 해. 그래. 같이. Good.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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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 야, 못 참을 때 더 압박해줘야지. 서준이가 이거 멘트만 봐. 정민 끝까지!
와야 돼.
끝까지 와야지.
승준이 와. 승준이 와. 서준이 나와야 돼.
서준아, 너 뭐해? 뭔데? 정민 준비해라. 아, 나와.
나오면서 시우 한 번 더 연결.
연결해라. 그냥 연결. 야, 연결.
승준 밀어봐. 한 번 더.
가야 돼. 뺏기면 안 돼. 또. 그렇지. 또. 와, 와, 와.
와야 돼.
힘. 그렇지, 힘. 이거야, 니거 잡아.
Good.
천천히, 천천히 보고. 연결. 정민 있잖아. 야, 어디가 네 몸을 못 가는 거지.
뭐? 몇 살이야?
김예준, 너 안 따라가, 이거.
4살.
김예준, 안 와?
4살이에요?
안 와?
4살 5살, 4살 5살. 둘 다 똑같은데?
부담스럽대요. 오빠들 좀 하고. 오빠들 좀 하고.
벌려, 벌려,
네?
제이는 5살.
벌려.
제이는 제이랑
사람 잘 봐, 사람. 야, 이거
더 벌려.
태훈아, 천천히 바람 벌리고 정확히 보고 차.
아니 맞아. 근데 여기 말벌이 있다.
정민아 준비.
잘 잡아놓고 길게 봐, 길게, 길게.
정민.
야, 너네는 조심 뛰어, 준아, 서준아.
아, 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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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아.
조심 뛰어야 돼.
감독 얘기했잖아.
야, 얘들아,
밀어놓고 쭉 길게 봐야 된다니까.
와!
정민, 네가 해봐.
먹을래?
야, 베이글, 너 베이글 2개 먹었잖아.
어디 뒤에서 여기 앉아. 여기 뒤에서 나와서 앉아.
여기 벌이 있어요.
거기랑 앉아.
베이글 씨 대박.
야, 나 있다.
아, 지훈이 올라가. 지훈이도 올라가. 강하게.
선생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선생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야, 뭐요?
여기, 여기, 여기. 저희가 벌을 공격했어요. 당연히 여기 벌 있어요.
야, 이거 갖다 줘.
야.
지훈, 지훈, 지훈!
아, 빨리 줘야지.
늦었잖아.
아, 참 진짜. 야, 너 빨리 안 내려와. 네가 뺏겨있네, 니 때문에.
내가
승주 힘! 밀리면 안 돼. 예준, 예준 니까지. 아,
시우 나오면서.
시우가 나와야 돼. 시우가 됐어. 시우 미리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생각하고 있다가.
정민아, 너 거기 서서 뭐해?
도현아, 안 되면 패스 줘도 돼. 안 해도 돼. 봐봐, 네가 어디 줄 수 있는지. 가까운 사람이 먼저야.
사이드 예준 준비.
이거 김정민 네가 밀면 끝났겠다. 네? 다시 갖다 주냐?
정민아, 정민아, 김정민 내려와서 받아줘.
서준아, 서준아, 잘했는데 사이드 갖다 가운데로 와야지. 눌러주면 끝나는 거 저거. 가, 시우가 됐어.
가봐, 시우 가봐, 가봐.
아, 컨트롤만 잘해놨으면.
아빠 근데 나는 뛰어가는 거야.
안 돼, 동생은 안 돼.
시우야 네가 해. 시우야 다리 뛰지 마.
앞으로 가야 돼, 시우야. 왜 옆으로? 앞으로 가.
가봐.
정민이하고 승준이하고 다 움직여야지.
가자 얘들아. 하늘이까지 갔다 오자.
또 해, 또 와, 또 와. 서준이가 와야 돼, 서준이가. 그래, 또. 됐어, 논스톱.
지훈 나가면서.
아, 논스톱이라니까.
아, 지훈! 승준 밀고 나와.
됐어, 서준 네 거야, 네 거, 네 거.
니꺼, 니꺼, 니꺼.
네 거, 그렇지. 앞으로. 서준아, 잘했어, 파울이야, 파울. 야, 너네는 앞에서 지금 김정민하고 안 노잖아. 어? 도현아, 어디야? 어디야? 아, 저 볼. 야, 어디로 가? 정민이 빠르게. 그렇지, 정민이 고!
가봐, 정민 가봐, 힘!
힘!
1학년 일로 와. 봐봐, 저기서 두 명씩 서서 저기 밑에 손 보이지? 두 명씩 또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서있는 데 두 명씩 서.
야, 손주현 빨리 와.
아, 빨리.
가만히 서 있지 말고.
두 명씩 일로 좀 나와봐, 이쪽으로.
아, 자.
두 명 여기 옆으로 나와봐.
야, 빨리 해. 잡았으면. 아,
고!
그냥 뛰어 왔다 갔다 했는데 왔다 갔다 서서 어떻게 들어갈 거야.
고!
늦었어, 이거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아니야, 고!
빨리 해, 우리 거잖아. 야, 빨리 좀.
고!
하고 있는 거요. 야, 거기 네 명 있으면 그냥 한 명만 나와서 받으면 저기 다 바보 되겠다. 아,
빨리 고! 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왜 이렇게 해가지고. 고!
돌아서 반대. 네가 밀어, 밀다가 됐어. 아, 김예준 나이스다 이거. 승준이 같이 눌러. 승준이 같이 가줘. 승준이 같이 눌러.
잘
예준이랑 정민이랑 그냥 뛰지를 못해. 나 뒤뚱 뒤뚱 그냥.
봐.
아, 네.
준영아 1, 2는 런 왔다 갔다 지금
야, 움직여라 정민아. 야, 와, 움직이면 되겠다. 너 나올래 그냥? 나와, 뛰기 싫으면.
왜? 어? 물 마시고 와. 물 마시고 와.
야, 준영아, 니네 일로 와 그냥. 사이드로 치다가 소리 들어. 야, 사이드라 그랬지 내가.
예준, 정민, 너 거기서 뭐해, 김정민? 김정민!
애들은 야, 애들 뭐.
어우, 옆으로 다 못 논다. 네가 좀 빨리 가! 아, 스피드가 있으면 뭐하냐. 하지를 못하는데. 아. 기다려, 지영이 네가 여기 봐. 아, 왜?
정민아, 좀 내려와. 도와주고 내려와. 좀 내려와.
김예준 아웃. 너 오른쪽 들어가.
김정민 내려와.
김승준 아웃. 야, 너 내려가. 송지훈, 너 최종 들어가. 너 밑으로 내려가라고.
말벌 어딨지?
야, 하고 내려와야 될 거 아니오.
우리 두 명인데?
1학년 스트레칭해.
말벌 있어요. 말벌 왕벌 있어요. 말벌 있어요. 말벌 있어요, 코치님. 말벌 있어요. 살아 있어요.
조용히 해. 가, 뒤로 가. 너네 다 뒤로 가. 야, 뒤로 가. 스트레칭해.
야, 끝까지 눌러야지.
뒤로 가봐.
가!
아,
몸을 안 쓰.
따라와. 어깨.
몸을 안 쓰면 어떻게 네가 더 빠르고 네가 힘쳐!
그렇지. Good. 가. 밀어. 밀면서.
쳐! 시현이 줘도 돼!
시우 가.
헤이! 어디로 가?
미안. 어. 어. 알겠어. 들어와. 빨리 들어와.
됐어, 헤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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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시우도 같이 사이드 같이 눌러.
이시호! 너 더 뛰어!
준우야 사이드.
어?
가! 준우!
Go! Go!
사이드 가라니까 땡겨! 서준 이거 잡으면 돼.
다 잡혔는데!
여기만 잡으면 돼.
다 잡혔잖아, 시은! 아, 뭘 봐! 네가 빠른데! 헤이! 크로스! 그래! 그렇게 해줘야지!
준우야! 전준우 사이드 같이 눌러야지.
정민, 네가 와! 김정민! 서준이 준비해라. 야, 그냥 거기 있어.
1학년 1학년 너네 와서 스트레칭 하랬지 뭐해.
아, 나 줘.
없어. 여기서 스트레칭해. 일로 여기서.
야, 그거 할 시간에 줬으면 끝났.
거기서 다 해. 골대 안에서 놀지 말고.
준호야, 어디로 가? 아,
야, 최성진 스트레칭 하라고.
서준 네 거야. 지금. 됐어, 정민. 서준 네가 쳐. 한 번에 그냥 크게, 길게. 아니, 야, 몇 번을
어디
얘기하는 대로만 하면 되는데 왜 니?
Hey, hey, go!
한 번 더. 정민 와줘, 정민.
체력이 안 돼. 시윤아, 준비해라. 연결해, 힘들면 그래.
그렇지, good.
해봐, 네가 해봐. Two! Two! 길게 쳐야 돼, 길게. Hey, hey, hey! 크로스! 서준이 기다려, 이제 호흡해. 기다려!
말벌이야.
정민아, 너 거잖아. 너가 와, 너가 와.
와, 네가 와, 네가 와.
나 또.
어차피 이거는 천천히 호흡해. 안 돼, 너 나와, 이거. 시우야, 더 뛰어야 돼.
나와.
아버님 얘기했지, 힘들다고. 헤이, 시훈!
가, 가야지, 가야지.
헤이, 그냥 이동! 툭! 됐어! 몸! 그렇지, 또 해! 또! 시우 도와줘!
뭐라고?
헤이! 그래!
아니 뭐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야! 축구 그렇게 하는 거라고.
아니 뭐라고?
안 부딪히고 안 뛰고 어떻게 해? 빨리 내려와!
정민!
야, 네가 가. 네가 바로 힘이 좋으면 그냥 네가 좀. 저거는 원래 똑같 막으면서 하는 것 같아. 아, 나. 야, 됐어. 야, 뭘 저 홍보 안 나와. 알았어, 몰랐어. 너 집에 갈 때 걸어가, 그냥. 시윤이 준비해.
뭐하는 거야?
서준아, 이럴 때 벌려도 되잖아. 시윤아, 킥 안 되면 킥하면 좁히고, 킥하면 좁히고, 줄 거면 바꾸고.
정민아, 정민아, 갖고 밀고 나오면서 해. 땡겨, 시우야, 가운데. 땡겨.
같이 세우, 니꺼. 세우. 올라와. 시윤아 또 호흡해. 태훈아, 빨리 해. 어? 하루 종일 언제 할 거야? 넘어간다. 빨리 가서 해. 빨리 가서 해. 다 구경해. 아. 송시현 내려놓고 너 들어. 헤이! 또!
준우 good, 또!
또! 그래! 또! 밀리면 안 돼. 그런 거 밀리면 안 돼. 아. 저것도 바보다, 바보. 한 번에. 야! 야! 아, 나 지금 뭐하냐? 야! 야, 김지훈!
준우 good.
너 뭐해?
태훈아, 킥 빠르게, 시은! 시은아, 그대로!
시훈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대로!
그냥 가!
어.
됐어, 아. 뭐야, 무조건 사이드 때 저 끝났어. 지쳤다. 야, 가. 따라만 가. 어차피 아웃이니까. 야, 무조건 사이드 가는 거 안 보여? 알아, 몰라. 뭐해?